여러분들 아마 좀 아시는 분도 있을 건데요. 이제 꽃구경이라는 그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떤 어, 유명한 가수분께서 이 이제 노래를 부른 것도 있는데요.
네.
정말 들어보면은 너무나 슬프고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는지만은 이 이야기가 자타카에 나오는 건데, 일정 연령에 대한 부모를 이렇게 좀 버려야 되는 뭐 이러한 이야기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어느 아들이 너무 효자지만 아, 부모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니까 부모를 어머니를 지게에 지고 이제 산길을 가는 거죠. 그러면서 아들은 참 슬퍼하고 울고 마음에서 너무나 죄스럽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어머니가, 어머니가 이제 그러죠. 왜 그러느냐. 하, 이 너 덕분에 내가 꼭 구경을 가는구나 라고 하면서 슬퍼하지 마라. 너무 좋다 라고 하면서 가는데 그 아들은 그래서 어머니 뭐가 좋아서 그러세요? 아, 괜찮다 하면서 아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니를 그 산에 결국은 놓기 위해서 가는데 어머니가 이 솔잎을 이렇게 떨어뜨려요. 그래서 이제 아들이 묻죠, 어머니에게. 아유, 솔잎을 뭐하러 떨어뜨리시냐고 하니까 그 어머니 한마디죠. 너 혼자 가는 길에 집 찾아 이 길 잃어버리지 말라고 내가 뿌린다. 사실 짐은 부, 어머니의 짐이 무겁죠. 아들이 그 어머니를 버리러 갈 때 그 지게의 무게라는 것은 얼마나 무겁겠어요. 그렇지만은 아무리 지게에 진 어머니의 무게가 무겁더라도 어머니가 돌아가는 자식에 뿌려주신 그 솔잎만보다 무거울 수가 있겠습니까? 저는 그래서 우리 아, 기자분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무게로 잰다면 어쩔 수 없이 제 생각에도 아, 자식된 도리를 다하는 것이 참 어렵구나. 아, 이 자타카 내용 봐도 그렇고 아마 저는 이제 그 어머니가 뿌려주는 그 솔잎의 무게는 아무리 자식이 부모를 어깨에 짊어지고 세상을 돈다 해도 그 무게는 다 하지 못하지 않겠나 생각했습니다.
네.